화평을 구하는 것은 그곳에 그 화평, 그 평화를 받을 만한 이가 그곳에 없으면 그 기도한 화평이 누구에게 간다고요? 기도한 사람에게 다시 돌아온다 하고 누가복음 10장 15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해야 하는데 특별히 무슨 기도를 잊지 말아야 합니까?
잠깐하니 세상과 달리 세상과 간 곳 없고 가는 곳 없고 구속한 지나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이것이 나의 간증.
또 엄청나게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이 막힌 담 때문에 세상이 불행해진 거예요. 세상이 아주 무서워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서 이 막힌 담 어떻게 합니까? 다 헐어버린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죄인과 의인, 여자와 남자, 어른과 아이들, 막힌 담을 다 헐어버리고 이 땅에 뭡니까? 평화, 평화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멘.
있는 것은 소중하게 보이고 귀하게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것이 나중에라도 자기에게 왔을 때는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연애할 때는 남자와 여자가 그렇게 서로 존중하고 뜨겁다가 결혼하고
장작! 장작!
뭔가요?
맞짱! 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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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침대!
오, 아이스 침대. 알말!
양파! 양파!
목도리!
맞았어, 맞았어. 그만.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네?
아니, 안 끝나고 맞추면 돼요.
3, 2, 1, 그만. 네.
마지막, 마지막.
나는 알았다. 나는 알았다. 가르쳐줄까?
4, 5.
자, 광석이 준비.
준비, 시작!
자, 도와주세요.
하송교회가 사도행전교회와 같은 교회를 회복해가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 은혜로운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했어요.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두 번째 어떻게 해요? 세 번째는? 네 번째는? <clears throat> 다섯 번째는? 여섯 번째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된다. 아멘. 그래서 정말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사도행전 교회를 회복해서 하송교회가 기장교단 안에서도 한국교회 안에서도 참 멋진 교회, 참 좋은 교회로 목사님과 우리 장로님들과 온 성도들이 합심해서 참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